여러분, 우리가 은혜를 받고 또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고 또 믿음으로 신앙생활을 한다고 해서 우리가 완전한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잖아요. 얼마든지 죄를 질 수 있고요. 또 죄를 짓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어린아이가 아주 어렸을 때 뭔가를 잘못합니다. 때로는 거짓말을 하기도 하고 때로는 엄마 아빠의 말을 잘 안 듣습니다. 그때 엄마 아빠에게 혼나지요. 그럼 그때 어린아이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빠, 엄마 다시는 안 그렇게 잘못했어. 예. 그런데 그 다시는 안 그렇게 했던 것이 계속 반복되고 반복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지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가 이걸 잘못했습니다. 뭐 저걸 잘못했습니다. 그리고 회개를 하지만 또다시 그런 일들을 경험하게 되죠. 예. 그게 우리가 완전한 체가 되지 않아서 그래요. 완전할 수가 없지요, 사람은. 음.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뿐이지 그렇게 완전한 사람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못합니다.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우리는 그래서 이 본성과 또 여전히 우리의 마음속에 악한 마음과 싸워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를 통하여 이기고 믿음으로 통하여 이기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제팔 계명 도둑질하지 말라라는 것은 단순히 뭐 재물, 물질만 속한 것이 아니라, 다시 말해서 보이는 유형의 물질만이 아닌 보이지 아니하는 무형의 물질도, 명예나 권력이나 기술이나 예술이나 이런 것들도 다 포함됨을 말씀드렸죠. 그래서 우리가 실제적으로 보이는 것을 훔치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것을 그렇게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사용하고 이것 또한 잘못된 일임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깨달아야 하는 것은 나의 이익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거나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하는 것, 이 일은 우리가 제팔 계명을 지키지 못하는 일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경제적으로 이익을 얻기 위해서, 내가 어떠한 것을 얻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나의 이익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이익을 위한 일이라면 내가 포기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그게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마음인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왜 사람들이 도둑질을 할까? 그 근본적인 이유가 뭐냐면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탐심 때문에 그래요. 욕심 때문에 그래요. 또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한 만족을 하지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한 것 때문에 자꾸 다른 것을 바라보는, 어, 쟤는 나보다 큰 걸 갖고 있네. 어, 쟤는 나보다 아름다운 걸 갖고 있네. 어, 쟤는 나보다 좋은 것을 갖고 있네. 그러다 보면 마음속에 자꾸 욕심이 나서 내 것이 초라하게 느껴진단 말이죠. 예전에 그 어떤 경제학자가 와서 강의를 하는데 제가 그거를 들으면서 아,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그렇구나 그랬어요. 지금은 좀 다르지만요. 예전에는 냉장고의 색깔은 다 하얀 색깔이었어요. 기억나시죠? 예전에는 다 하얀 색깔이었어요. 냉장고가. 하얀색 아니면 조금 진화됐다 그러면 옅은 미색, 아이보리색 정도예요. 다 모든 냉장고가. 근데 냉장고라는 것이요, 아시다시피 한번 판매하면 이건 최소한 십 년 이상은 사람들이 쓰잖아. 그러니까 냉장고 회사에서 아, 이게 팔고 나면 십 년씩 쓰니까 뭔가 변화를 줘야 되는데 그때 기술력으로 특별한 변화를 줄 수 있는 게 없대요. 그래서 아이디어를 낸 게 블랙 냉장고가 나왔어요. 아니, 내동 하얀 냉장고를 보고 있다가 그게 뭐 모두 어디 가든지 다 하얀 냉장고잖아요. 그런데 검정 냉장고를 딱 보는 순간 사람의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하는 거래. 와, 냉장고가 검정 것도 있네? 신제품이래? 사실 안에는 다 똑같아요. 내 거랑 다르지. 근데 그것을 보고 오는 순간 그동안 아무렇지도 않았던 내 냉장고가 꼴보기 싫어지는 거야. 하, 근데 냉장, 냉장고만 꼴보기 싫으면 상관없는데요. 그 냉장고를 보는 순간 남편이 비기 싫어지는 거야. 왜? 우리 집에는 블랙 냉장고를 사주지 않을까. 그래갖고요, 한때 한국의 블랙 냉장고가 선풍적으로 인기가 돌았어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그게 그거예요. 색깔만 바꾼 것뿐이에요. 요즘 냉장고는 뭐 내가 원하면 색깔을 마음대로 바꿀 수 있다고 하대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런 도둑질하지 말라라는 그 계명 속에 근원적인 것은 내 욕심이 나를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자, 성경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육 절에서 칠 절. 자족할 줄 아는 사람에게는 경건은 큰 이득을 줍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세상에 가지고 오지 않았으므로 아무것도 가지고 떠날 수 없습니다. 이게 뭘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만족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요, 아무리 가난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세상에 왔을 때보다는 더 많은 걸 갖고 있어요. 누구라도, 누구라도. 우리가 알잖아요. 우리는 아무것도 안 걸치고 세상에 태어난, 맨몸으로 세상을 태어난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때 세상에 태어났을 때는 아는 거라고는 딱 한 가지 있었어요. 그게 뭐예요? 앙 하고 우는 거. 그거 외에는 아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가진 것도 아무것도 없이 태어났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배움도 얻었지요. 또 지나면서 먹을 줄도 알았지요. 말할 줄도 알지요. 느낄 줄도 알지요. 옷도 사 입었지요. 뭐 세상에 구경도, 세상에 어떤 사람도 출발보다 다 좋았다. 그런데 그거를 만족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아, 내 형편이나 내 삶을 이걸 바라보면서 그래야 되는데, 그런 거를 바라보면서 자꾸 내 마음에 욕심이나 이런 것들이 나온단 말이죠. 오늘 성경이 경건과 자족을 굉장히 같은 관계를 얘기한다. 자족할 줄 아는 사람에게 경건이 있다라는 게, 이걸 굉장히 우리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물질에 대한 지나친 소유욕이, 욕심이 그 도둑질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 소유에 대한 집착이 너무 강해지면 남의 것을 빼앗고도 상대가 겪을 고통을 인식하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요, 얼마나 좀 뭐라 그럴까, 마음이 얄팍하냐면요, 사실은 큰 변화도 아니거든요. 이제 양복이요, 양복의 변천사를 말씀드리면, 양복이 처음에는 양쪽으로 이렇게 갈라집니다. 남자 양복이요, 양쪽으로 갈라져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보니까 한쪽으로만 갈라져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보니까 통으로 돼요. 넥타이도 마찬가지예요. 넥타이도요, 어떤 때는 요 폭이 넓어졌다가 폭이 좁아졌다가 사실은 다 상술에 의해서 움직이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런 거에 대한 관심을 가진, 어, 내 넥타이는 좁은데, 어, 저분은 넓으네? 아, 그럼 나도 넓은 걸 사야지. 근데 내가 능력 안에서 사는 건 문제가 없어요. 근데 사고 싶은데 내 능력이 부족해. 그러면 누군가를 압박을 한다든지 아니면 해서는 안 될 일을 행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우리의 욕심이 지나치다 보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소유욕에 의해서 내가 자꾸만 흔들린다라는 거예요. 그 과정에서 때로는 다른 사람의 삶을 무차비 밟아요. 이게 그리스도인들에게 매우 중요한 논리입니다. 이 팔 계명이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제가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느끼면 느낄수록 아주, 그래서 제가 다음 시간까지 팔 계명을 할 겁니다. 자, 이게 뭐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갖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무차별하게 밟는 거예요. 그게 누구냐면 성경 속에 있는 게 다윗이에요. 다윗. 다윗이 밧세바라는 여인을 자기가 취하기 위해서 자기의 신복이었던 우리아를 죽인단 말이에요. 이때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왕이시여, 어떤 사람은 뭐 짐승이 쉽게 얘기하면 백 마리, 우리나라로 말하면 소가 백 마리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잔치를 배설해야 되는데 그 잔치를 해서 옆집에 소가 한 마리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거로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잔치를 베풀하기 위해서 자기의 소 백 마리는 놔두고 한 마리 양을 빼앗아서 잔치를 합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 화가 나서, 야, 도대체 어떤 사람이 그렇게 욕심을 부리느냐? 이때 나단 선지자가 바로 당신입니다. 그래요. 이게 왜 그러냐면 내 것을 채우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것을 무차별하게 밟아주는. 그래서 도둑질이 얼마나 위험하고 얼마나 나쁜 짓인가를 성경은 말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나의 행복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불행하게 하면 안 돼요. 이거는 그리스도인이 행해서는 안 돼요. 내가 행복해지려면 다른 사람과 함께 행복해져야 돼요. 오히려 그리스도인은 내가 조금 힘들어도 내가 조금 어려워도 다른 사람의 행복을 위한 일이라면 내가 희생하는 것. 이게 그리스도의 사랑이고 그리스도의 모습이 된단 말이죠.
저는 나름대로의 자부심을 하나 갖고 있는데요. 뭐 모든 교회 목사님들이 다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근데 저는 특별히 우리 교회 모든 분들, 이분들은요, 못 줘서 안 달란 분들 같아요. 예. 그저 뭐 하면 그냥 주기 바빠. 그러니까 뭐를 음식을 만든다, 뭐를 한다 그러면 아 내가 먹어야지, 내가 팔아야지, 이게 아니라 아 이거 누가 좋아하는데, 이거 누가 좋아하는데, 이 사람도 주고 저 사람도 주고. 이게 그리스도인의 정신이에요. 사실은 이래야 돼요. 예수님의 사랑을 보면, 하나님의 사랑을 보면 그렇게 살 것을 그리스도인들에게 주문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오히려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의 사람이 반대로 도둑질을 하고 있으니 하나님의 심정이 어떻겠냐 말이에요. 팔 계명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깨달아야 될 것은, 나는 과연 다른 사람의 것을 취하거나 어떤 형태로든 다른 사람의 행복을 짓밟는 일은 하지 말자. 이게 우리에게 주신 아주 중요한 교훈입니다. 나의 만족을 위해서, 나의 쾌락을 위해서 한 사람의 개인의 인격이나 삶을 짓밟는 것, 그것은 바람직하지 않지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나의 행동, 나의 삶을 내가 뒤돌아봐야 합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이 팔 계명 중요한 배상의 문제를 함께 은혜로 나누고자 합니다.